시너의 무실세트 질주를 멈춰세운 디미트로프. 하지만 결국 디미트로프 자신이 멈춰서고 말았습니다. 세계 1위 시너를 상대로 경기를 지배해가며 11년 전 4강 진출 이후 다시 한번 높은 자리를 바라보게 된 상황에서 일어난 일입니다. 3세트 게임스코어 2대2 14번째 서브에이스를 날리자마자 디미트로프는 주저앉았고 오른쪽 가슴을 움켜쥐고는 한동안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짧은 메디컬 타임 후 바로 기권을 알리고 힘겹게 팔을 들어 악수를 나눈 디미트로프, 크게 앞서던 경기를 포기할 수밖에 없게 되자 눈물을 참지 못했는데요. 34살의 나이에 도전한 자신의 15번째 윙블던을 마감하기에는 너무나 아쉬운 상황이었죠. 로열박스에 앉아있던 페더러도 한때 베이비 페더러라 불린 디미트로프를 안타깝게 바라봤습니다. 정확한 부상 상태가 알려지지는 않았지만 부상 직후의 모습으로 미루어 대흉근의 급성 손상이나 파열로 추정되고 있는데요. 테니스에서 아주 흔한 부상은 아니지만 오버헤드 스윙과 서브에서 과도한 로테이션이 반복되거나 다리에서 코어, 어깨, 팔로 이어지는 운동사슬이 어긋날 때 발생할 수 있다고 합니다. 2018년 세레나 윌리엄스도 롤랑가로스 대회 도중 이 부상으로 기권한 바 있습니다. 그랜드슬램에서 디미트로프의 부르는 그 역사가 꽤 깁니다. 2009년 윈블던 첫 출전 때엔 무릎 부상, 그 이후로도 부상이나 컨디션 문제로 도중에 기권한 대회가 10번이나 됩니다. 꼭 1년 전에 윈블던 16강에서도 매드베데프를 상대로 1세트를 치르다 다리 근육 이상으로 경기를 포기했고, 이후 연속 5차례 그랜드슬램 대회에서 기권한 겁니다. 큰 대회에서의 부상과 기권이 이렇게 패턴화 되어 버리니, 신체뿐 아니라 심리적인 문제와 관련이 있는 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실제로 작년 10월, 노르디고픈에서 있었던 기자회견에서 디미트로프는 정신 건강상의 어려움과 중요성에 대해 언급했습니다. 심지어 경기 중에도 심각한 불안과 공황 발작을 경험했다고 합니다. 그랜드슬램 연속 기권이라는 커다란 불안 요소를 안고 출전한 올해 윈블던. 디미트로프는 3라운드를 통과하며 그랜드슬램 통산 백승을 달성했는데요. thinking it's a very fine line to be honest with you some some days it's it's inevitable just because you wake up and you feel something but this is also a place where I'm entering in my career that I have to accept the fact that there's gonna be something every single day so I live with it and I'm okay with it as long as I've 자자진 부상과 장담할 수 없는 경기력을 받아들이면서도 자신의 몸이 허락하는 만큼 최선을 다해 싸우겠다던 베테랑 선수, 그 단단한 마음이 또다시 허망하게 무너진 것을 보면서 테니스가 얼마나 격하고 외로운 운동인지 새삼 깨닫습니다. 그리고 안착이라고 할수 없는 스토리를 안고 팔강에 살아남은 신호. 신호 자신도 경기 초반에 넘어지면서 팔꿈치 부상을 입어 치료를 받았고, Yeah, I mean, uh, it happened very early in the match, you no know, first game and quite unfortunate fall. Um, checked the videos a little bit. It didn't seem, you know, a tough one, but you know, I still felt it quite a lot, especially servant forehand. So um, let's see. Tomorrow we are gonna check to see how it is. 신오는 쓰러진 디미트로프에게 달려와 곁을 지키다가 이내 조금 거리를 두고 코트를 나갈 때까지 그를 도왔는데요. <목소리> They will feel just awful to 한마디 he's been he's been so unlucky in the past you know, couple of years um, an incredible an incredible player good friend of mine also and and we understand each other very well uh, off the court too and um, you know seeing him in this position it's Honestly, you know if there would be a chance, you know that he could play, you know the next round You know, he would he would deserve and um, but now mostly I, I hope he has a speedy recovery You know uh, Very very unlucky from from his side. Um, I don't take this as a win at all You know, this is just 승리에 대한 안도감은 배제한 채 디미트로프와 스포츠에 대한 경의를 표한 성숙한 스피치에 관중들도 호응했습니다. 갑작스러운 부상으로 디미트로프의 도전은 멈췄고 신어는 질주를 재개하게 되었는데요. 두 선수 경기의 엔딩은 이번 대회에서 가장 안타까우면서도 품위 있는 장면으로 기억될 것 같습니다.